학부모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4학년도 양동중학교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장내에 계시는 내빈 및 학부모님께서는 단상에 마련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입생 전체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입니다. 애국가는 반주와 지휘에 맞춰 1절만 부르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내빈 및 담임선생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본교 한동석 교장선생님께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우리 양동중학교 학생들 입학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찾아주신 내빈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교의 운영위원장이신 김기중 운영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학부모 대표를 위해서 김미정 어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우리 학부모 이모님들 세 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본교 교감 선생님이신 김민용 교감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에 살림을 살아주시면서 여러분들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는 행정실장님 전병희 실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이어서 본교 김민영 교감선생님께서 이번에 새로 임명되신 본교 부장선생님 소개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양동중학교 교감 김민영입니다. 꿈을 키우는 학교 양동중학교를 이끌어 가실 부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교무기획부를 운영하시는 부장 선생님으로 이일영 선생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교육연구부를 이끌어 가실 양미란 부장 선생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생활지도부 이끌어 가실 이재준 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복지상담부 김남실 부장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1학년 교육부 박정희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2학년 교육부 서정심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3학년 교육부 부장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황유선 선생님이십니다. 교육정보부 이끌어가실 이계훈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문사회교육부 정규학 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연과학부 최미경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체육교육부 이끌어가실 장명식 부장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로교육부 최정수 부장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상 14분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